안녕하세요.
얼굴 보고 인사하셔야지. <laughs> 아, 얼마 정도 돼요?
안녕하십니까. 여기 해발 한 오백 됩니다.
아, 그럼 뭐 고냉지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
중고랭지 정도 되겠죠?
중고냉지요?
예.
어?
더덕 한지 한 이십 년 되는데요.
네. 아,
더덕은 이게 삼 년 차거든요.
아, 삼 년 차요.
예, 삼 년 차인데 더덕 잎사귀하고 이제 보면 이제 좀 표시가 나겠죠. 여기 이제 자풀이고 아무래도 달리겠죠.
음, 아,
달리고 이제 잎사귀가 이렇게 이제 네 잎 달리고, 예, 네 잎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
네 잎 달리고.
그래서 그리고 넝쿨이, 넝쿨이 우리, 우리 저기 어우러지기 때문에, 예, 이러다 보니까 좀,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구분이 되죠.
네네네네. 네. 아, 더덕 넝쿨이에요? 저게 자풀이 아니라. 음, 제초제를 거의 안 주시나 봐요.
근데 이제 이것도 제초제를 안 주고 키웁니다. 이게 작년 수확이 아니다 보니까 삼 년, 사 년 수확을 하다 보니까 한 지역에서 면적이 그렇게 안 나옵니다.
네네. 묵혀놔야죠.
이 지역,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이, 이동하는 게 많죠.
아, 그쵸. 아, 얘가. 그죠?
뿌리작물 좋은 건데, 더덕 보다시피 농약도 안 뿌리고 그냥 사람이 그냥 저기 육체로 다 움직이는 건데 더덕이 사실 좋은 거거든요.
네. 음.
뭐 만들어 먹기가 좀 불편하니까 그걸 기피하는 거거든요.
예, 예.
예, 그렇죠.
갈아서 드시나요?
주스도 만들어 먹고 또 센 걸로도 먹을 수 있고 튀겨서도 먹을 수 있고, 예, 또 뭐, 어, 여러 가지로 이제 다양하게 먹을 수가 있는데, 예, 열심히 해서 좋은 상품 해드리겠습니다.
음. 음. 튀겨서도. 어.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